반가워요 여러분. 어, 이제 원피스를 가장 많이 입는 여름이에요. 원피스만 잘 입어도 여름 미녀가 될 수 있는데 나를 가장 예뻐 보이게 하는 원피스가 뭐지? 제가 그거를 진짜 진짜 고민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이에요. 여러분 오늘 진짜 꿀정보 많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원피스 체형별 추천 영상 이런 건 여러분들 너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옷 입을 때 나의 모든 아쉬운 점들을 다 채울 수 있는 옷은 없어요. 뭐 나는 뭐 몸에 비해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얼굴 큰 거다. 나는 진짜 다리 짧은 거다. 근데 내가 가장 신경 쓰이는 거는 있잖아요. 정확하게 찝어드릴 수는 없나? 고민 고민하다가 보끌 진짜 연구해갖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가장 신경 쓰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는 항목들을 한 열 개 정도 뽑아봤는데, 얼굴이 크다, 허리가 길고 다리가 짧은 편이다, 목이 짧다, 배가 많이 나왔다, 가슴이 크다, 골반이 좁다, 어깨가 너무 넓다, 어깨가 너무 좁다, 키가 너무 작다, 하체 비만이다. 여자분들 고민 거의 이 정도에서 끝날 것 같거든요. 첫 번째, 얼굴이 크다. 먼저 여러분 이 모델분은 너무 소두다, 그쵸? 얼굴 너무 작은데, 자, 우리 모두 이렇지가 않잖아요. 지금 사람 몸이 같은 상태에서 얼굴 크기만 조절해서 제가 사진을 갖다 붙였는데, 얼굴이 큰 사진은 몸이 진짜 작아 보이죠? 그러면서 얼굴이 진짜 더 커 보이는 효과. 자, 이런 부분을 피하셔야 돼요. 어떤 거냐? 밝은 원피스랑 어두운 원피스, 똑같은 원피스가 있으면 어떤 게 더 나을까요? 날씬해 보여야 되니까 블랙 원피스. 음, 아니에요 여러분. 화이트 원피스랑 블랙 원피스 중에 블랙 원피스가 몸 더 가늘어 보이죠? 그러니까 더 커 보이는 거야. 그래서 같은 스타일이라면 뭐 화이트라든지 밝은 톤으로 가는 게 더 낫다. 그리고 넥라인이 이렇게 좀 시원하게 파진 스타일이랑 넥라인이 채워진 스타일, 같은 원피스인데 하나만 넥을 채웠어요. 그럴 경우에는 얼굴이 더 커 보인다. 넥라인이 시원하게 파진 게 낫다. 자, 그리고 왜 원피스들은 이렇게 카라 포인트 들어간 스타일들 많잖아요. 자, 그런 것들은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도움이 됩니다. 왼쪽 사진이랑 오른쪽 사진 보시면 둘 다 카라가 있긴 한데 하나 이 포인트 된 컬러를 이쪽은 지웠거든요. 오른쪽은 카라가 분명하게 보이는 쪽이 조금 시선이 분산이 돼서 같은 사이즈여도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런 스타일들을 입으시면 좋다. 진짜 중요한 거, 소매 볼륨 있는 거 있죠. 그거 진짜 가장 도움돼요. 근데 원피스 자체가 이렇게 소매 벌룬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셔링이 잡히고 이런 스타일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도움이 됩니다. 이거 완전 베스트. 그래서 얼굴 큰 분들은 컬러라든지 넥라인이라든지 소매 부분을 신경 써서 원피스를 고르면 좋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고민, 몸에 비해서 다리가 너무 짧아요. 그리고 허리가 너무 길어요. 이 같은 체형이라고 보거든요. 이런 분들은 원피스 입을 때 진짜 피해야 될 디자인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원피스만 봤을 때는 어, 저 포켓 때문인가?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거, 이 플리츠의 시작점 있죠. 이게 너무 아래로 떨어져 있으면 여기 지금 몸통 부분이 무진장 길어 보여요. 플리츠가 있는 원피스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플리츠의 시작점이 올라가 있는 스타일을 꼭 골라야 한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포켓이 있는 스타일. 자, 이것도 여러분 약간 로우 웨이스트 정도의 포켓이 달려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더 짧아 보입니다. 아래로 떨어져 있는 디테일들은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된다. 대신 좋은 거, 허리선을 조금 높게 잡아줄 수 있는 디자인들은 다 도움이 돼요. 허리를 끈으로 묶는다든지 아니면 이런 스타일은 스트라이프인데도 위에는 가로고 아래는 세로로 떨어지죠. 이제 이런 것들도 딱 경계를 주고 하이 웨이스트라서 완전 도움되는 스타일. 근데 허리선이 똑같이 높아도 이런 스타일은 절대 안 돼요. 스커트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잖아요. 이거 도움이 안 된다. 앞에서는 괜찮은데 뒷모습에서 걸을 때 보면 거의 엉덩이 위치에서 이렇게 비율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허리를 잡을 수 있으면서 아래가 A라인으로 퍼지는 풍성한 스타일이 무조건 괜찮아요. 그리고 완전 도움되는 스타일, 이거는 이제 미니 기장도 예쁘고 뭐 긴 기장도 예쁜데 가슴선을 잡아주는 엠파이어 스타일들 있죠. 그거 완전 괜찮아요. 그리고 소재감이 힘이 있으면 좋다. 그래서 이거는 미니 스타일도 귀엽고 이런 거는 진짜 체형 커버에 최고. 그러면서 완전한 베이비 doll 스타일들도 괜찮아요. 이건 제가 영상에서 입었던 원피스들인데 저도 그냥 이것저것 잘 가려져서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들. 자, 그리고 이제 나는 목이 짧다. 자, 이런 분들은 목이 파진 걸 입어라. 많이 들어보셨죠? 브이넥은 확실하게 연장돼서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근데 같이 파졌어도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들어간 경우에는 아우터가 없으면 목이 짧은 게 되게 잘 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깊은 유넥 같은 경우도 넓적하게 되어 있는 거 있죠. 이런 거는 여기 자체가 그냥 직사각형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도움되지는 않아요. 답답한 넥라인이라든지 상에 이렇게 막 셔링이 있으면서 디테일 있는 이런 스타일들은 더 짧게 보여요. 그래서 이런 거는 피한다. 자, 그 다음 고민, 나는 아랫배만 많이 나왔다. 그런 분들 많죠. 일단 힘 있는 소재로 통이 넓은 원피스는 다 괜찮아요. 데님이라든지 두께감이 있는 코튼이라든지 뭐 트위드 소재같이 몸선이 잘 드러나지 않으면서 팔다리는 많이 보이는 이런 스타일들 좋고, 통 넓은 H라인이나 약간 퍼지는 A라인이 무조건 괜찮다. 그런데 긴 스타일을 입겠다 했을 때는 좀 힘있게 뚝 떨어지는 원피스가 가장 좋아요. 사실은 근데 진짜 많이 입는 거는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선 자체가 워낙 가늘고 예쁘게 보이는 원피스들이니까 패턴이 크게 되면 몸 잘 안 보이거든요. 패턴 있는 슬림한 끈을 묶는 원피스들도 좋다. 큰 패턴이 어려우면 자잘한 패턴도 좋은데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윗부분에 막 이렇게 디테일들이 있잖아요. 상체 쪽으로 시선이 가거든요. 그런 것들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허리선이 좀 높게 잡히면서 아래쪽에는 이렇게 플리츠 분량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가 좋은데 힘 있는 소재감이어야 돼요. 자, 그 다음 가슴이 크다. 저는 이제 가슴이 커서 신경 쓰이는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얘기를 할게요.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 이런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안에 원피스를 입고 싶은 걸 입고 겉에 그냥 여름 가디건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그냥 이렇게 선을 하나 만들어주는 형식 오픈해서 이러면 사실 어떤 원피스를 입어도 좀 괜찮아요. 지금 첫 번째 사진은 이제 이런 스타일로 입으면 된다는 건데 지금 셔츠를 오픈해서 이렇게 걸쳤는데 요즘에 그런 스타일 많이 입잖아요. 원피스랑 걸쳐 입을 가디건이나 아우터가 컬러 컨트라스트가 있으면 좀 좋아요. 선이 이제 명확하게 보이니까 바로 이런 스타일인 거죠. 막 패턴 있는 원피스 좋고 이렇게 끈 원피스를 입고 가디건을 입어서 떨어지는 선들이 생기게 입으면 좋다. 그리고 좀 깔끔한 스타일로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셔츠형 원피스가 좋은데, 자 여러분 이렇게 세로 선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넥 부분을 눕힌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들도 있기 때문에 목 개방감, 세로선 이런 것들이 몸을 훨씬 축소돼 보이게 만들어주고 앞부분에서 절개가 있으면 몸통도 훨씬 작아 보이거든요. 그 다음 나는 골반이 너무 좁다. 허리부터 골반까지 일자 통허리다. 이런 분들은 사실 너무 쉽죠. X라인 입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X라인의 원피스는 기장이나 디자인 상관없이 어깨 부분엔 조금 볼륨이 있고 허리를 잡아주면서 스커트가 A로 퍼지는 이거 무조건이에요. 그리고 또 좋은 스타일은 상체를 타이트하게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체에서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 진짜 몸 예뻐 보여요. 이런 스타일들. 자, 그리고 진짜 좋은 묘책이 있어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원피스 중에 단추 열리는 거 있죠. 그거 지금 레이어링해서 많이 입는데 지금 이렇게 데님으로 코디하는 건 조금 더울 수 있고 여름에 진짜 살랑살랑한 시원한 바지들 많잖아요. 그럼 그거를 입고 오픈해서 레이어링해서 이렇게 한번 코디해보세요. 이러면 라인이 안 생기려고 해도 안 생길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어깨가 넓다. 저. 음, 어깨가 넓은 체형은 셔츠 원피스라든지 뭐 브이넥 원피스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들 다 좋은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기 자체가 좁아 보이는 게 중요해요. 옆목점이 옆으로 조금 나가 있고 어깨선 절개 있죠. 그것도 좀 안으로 들어온 이런 스타일들. 이거 보시면 정작 어깨로 보이는 게 이 정도밖에 안 보이잖아요. 이런 게 효과적인 거예요. 자, 그리고 저도 오늘 지금 이제 슬립 원피스를 입었는데 슬립 원피스도 어깨 넓으니까 못 입어요가 아니고 어떤 걸 아시면 되냐면 같은 끈 원피스인데도 이 오른쪽이 훨씬 어깨 넓어 보이죠. 끈의 위치 때문이에요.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끈이 밖으로 달려 있잖아요. 만약에 끈이 요, 요쪽에 달려 있다. 그럼 이게 이만큼 보이잖아요. 그러면 되게 넓어 보이고 이 끈이 끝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신경 쓰시면 되고, 보통 우리가 어깨끈이 두꺼워서 어깨선이 좁아 보여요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선 밖으로 나가 있는 어깨 양. 그래서 이거 지금 두 개 보시면 어깨끈은 이 원피스가 더 두꺼운데 어깨가 이분이 더 넓어 보이고 뭐 이런 느낌은 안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끈 위치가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끝 끝선 여기랑 이만큼이랑 여기 이만큼이. 그 포인트를 아시면 된다. 이제 그 다음 어깨가 정말 너무 좁다. 그래서 뭘 입어도 왜소하고 좀 초라해 보인다. 그런 분들은 사실 원피스가 축복 같은 아이템이에요. 보통 여름 원피스들 이런 스타일들 많잖아요. 상체에 볼륨이 들어가거나 상체에 화려한 디테일이 들어간 스타일들. 상체가 화려할수록 다 괜찮다. 근데 나는 막 너무 상체에 화려한 스타일들 이런 것들은 난 싫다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상체는 그냥 이렇게 심플한 거 입으시고 허리선 아래부터 A로 떨어진 스타일들 있죠. 그런 원피스들 고르시면 돼요. 몸의 균형감을 조금 좋아 보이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들도 다 추천을 합니다. 음, 나는 키가 작다. 그래서 항상 이제 신경 쓰이고 미니만 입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도 너무 많죠. 그렇다면 저는 롱 기장은 차라리 추천, 미디 기장은 비추할게요. 키가 작은 분들이 긴 원피스를 입을 때 애매한 기장보다는 확실하게 롱한 기장이 좋아요. 롱 원피스는 시선이 끊기지 않고 쭉 이어져서 길어 보입니다. 이때 어깨 부분이 없는 sleeveless 디자인보다는 어깨까지 있는 디자인이 더 길어 보여요. 그리고 저는 키장녀분들은 미니 원피스 사실 적극 추천하는데 키장녀라서 고민되는 부분을 고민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 체형이기 때문에 유독 예쁜 스타일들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정처럼 예뻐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미니 원피스 사실 너무 추천해요. 나 미니 입기 싫어 이런 분들은 차라리 롱에 슬릿이 낫다는 거고, 아닌 분들은 어, 요런 스타일들 추천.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도 여러분 보시면 가장 베스트는 이렇게 부츠를 신은 거예요. 가장 다리도 길어 보이고 비율도 괜찮아 보입니다. 나는 하비 체형이다. 내 몸에 비해서 허벅지만 너무 굵다. 승마살부터 이제 이런 체형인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사실 원피스가 축복 같은 아이템이거든요. 이거 잘 입으면 완전 여신 되는 거죠. 이런 체형은 두 가지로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내가 하체 비만인데 팔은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두 번째는 팔다리가 둘 다 통통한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분, 민소매를 베스트로 추천할게요. 가는 상체를 충분히 드러내고 하체는 A라인. 그런데 만약에 내가 어, 팔다리가 둘 다 좀 통통한 편이다 이런 분들은 요렇게 가셔야죠. 이것도 이제 X자를 찾는 건데 차라리 허리 쪽으로 힘을 주고 팔이 굵은 부분까지, 다리 굵은 부분까지 이제 가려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솔직히 미니 기장 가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이게 원피스가 몸을 커버하면서 예뻐 보이기 좋은 아이템이고, 근데 또 내 몸은 일률적으로 어떻게 딱 규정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가장 신경 쓰는 그 한 가지만 좀 해결하자는 게 이 영상의 취지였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여러분들의 고민은 뭐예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 Mm.